안녕하세요. 현생정보입니다. 예년보다 긴 추석을 맞아 연휴 기간에 대출, 카드빚 납부와 예금, 연금 지급 등 금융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실제로 최근 금융위원회는 추석 연휴 기간 자금 지원 및 금융이용 불편 해소 방안을 발표하고 연휴 기간 금융거래 가이드를 제시했는데요. 우선 이번 추석 연휴 기간인 이달 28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대출, 카드빚, 공과금, 자동이체 납부일이 겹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연체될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금융위에 따르면 추석 연휴 중 대출 만기나 이자 납입일이 겹치거나 카드대금, 공과금, 자동이체 납부일이 도래하면 모두 연휴 이후인 다음 달 4일로 납부일이 조정됩니다. 납부 기간 연장으로 인한 연체 이자는 없고 납부일 조정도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대출은 조기 상환을 원하면 중도 상환 수수료 없이 연휴 직전일인 이달 27일에 미리 갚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대출 상품별로 조기 상환이 불가능할 수도 있으니 금융사 확인이 필요합니다. 보험료, 통신료 등 자동납부요금은 기본적으로 다음 달 4일로 출금 기일이 늦춰지지만 별도의 약정이 있다면 영업일에 출금될 수도 있습니다. 또 예금과 연금 지급일이 추석 연휴에 끼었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우선 연휴 기간 중 만기가 도래한 예금은 지급일이 다음 달 4일로 늦춰집니다. 다만 연휴 기간에 발생한 추가 이자분까지 포함해서 예금을 지급하는데 상품에 따라서는 고객 요청이 있다면 연휴 직전일인 27일에 미리 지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주택금융공사는 연휴 기간과 지급일이 겹치는 주택연금 모든 고객에게 이달 27일 미리 연금을 지급하기로 했는데요. 또 연휴 중 목돈이 필요해 주택연금 지급액을 미리 인출하고 싶은 고객은 26일까지 주택금융공사에 방문해 개별 인출금을 신청하면 27일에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퇴직연금은 상품 종류별로 지급 일정의 차이가 있으니 사전에 금융사에 문의하셔야 하는데 통상 퇴직연금은 지급 청구 후 2에서 3일 영업일 내에 지급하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주식을 판 돈의 지급일이 연휴 기간과 겹치면 연휴 직후인 다음 달 4, 5일로 지급이 늦춰지는데요. 국내 주식을 판 돈은 매매일부터 2영업일에 지급하기 때문에 27일에 주식을 팔았다면 대금 지급일은 29일이 아니라 다음 달 5일로 늦어집니다. 반면에 매매대금 결제 시한이 매매일 당일인 채권과 금 등은 27일에 팔면 당일에 돈을 받을 수 있으며 해외 주식은 증권사마다 처리 규정이 달라 별도의 확인이 필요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